Again구미 19번째 이야기. 전국체육대회와 전국장애인체육대회 성화 채화.
전국체전 성화는 강화도 마니산과 구미 금오산에서 각각 채화되었습니다. 성화는 경북도청을 출발해 도내 12개 시군과 대구시에서 봉송됩니다. 10월 8일 개회식에 구미시민운동장에서 점화되어 체전기간 불을 밝히게 됩니다. 대회 축소와 무관중 경기로 아쉬움이 있지만 미래를 향한 새로운 도약이 되는 장을 마련하겠습니다. 일상회복과 대한체육 새로운 100년을 활짝 여는 화합의 장을 만들겠습니다.
PI첨단소재 투자양해각서 체결.
PI 첨단 소재와 폴리이미드 제조공장 증설 투자를 위한 1,430억 원 규모 MOU를 체결하였습니다. PI 첨단 소재는 2017년 매출 2천억 원을 달성, 2021년에는 world class 기업에 선정되는 등 고속 성장하는 기업입니다. 2023년까지 1,430억 원을 투자하여 연 600톤의 전기차 2차전지 전용 PI 필름을 생산할 계획입니다. 구미 투자와 이웃돕기 성금 기탁을 해주신 PI 첨단 소재 김태림 대표께 감사드립니다.
김부겸 국무총리 면담.
김부겸 국무총리를 만나 구미 현안 사업 해결과 발전 전략 사업을 건의하였습니다. 구미의 오랜 숙원 사업인 KTX 구미역 신설과 해평습지, 생태축 복원, 하수처리 시설 개선 등 구미 재도약을 위한 국가 차원의 전폭적인 지원을 요청하였습니다. 중앙정부와 탄탄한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한 국비 확보와 국책사업 유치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한국식품연구원 방문.
전북 완주에 있는 한국식품연구원을 방문하여 경북본부 설립에 대한 논의와 조속한 사업 진행을 요청하였습니다. 부지 문제와 관련 법령의 문제를 지역 정치권과 함께 노력하여 지난 9월에 국회를 통과하였습니다.
사회복지사의 날 기념식.
사회복지에 대한 관심과 이해를 높이고 사회복지 종사자를 격려하는 사회복지의 날 행사가 있었습니다. 건강한 구미를 위한 희망의 발걸음, 일상에서 걷기로 건강과 나눔을 실천하는 챌린지입니다. 시민 모두가 안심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든든한 사회복지 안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어려운 이웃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는 사회복지 종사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박정희대통령 역사자료관 개관식.
역사자료관에는 박정희 대통령의 유품을 체계적으로 보존, 전시, 연구하고 근현대사를 재조명하는 공간입니다. 역사관광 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해 3층 규모로 조성되어 지난 9월 17일 제1종 전문박물관으로 등록되었습니다. 구미 근현대 역사박물관으로 역사에서 길을 찾고 미래를 만들어가는데 보탬이 될 소중한 자산이 되길 기대합니다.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국체전, 전국장애인체전 성공 개최를 위한 성화 출발식.
강화도 마니산과 구미 금오산에서 채화된 봉화가 경북도청에서 출발하였습니다. 구미 물농악의 신명나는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도내 12개 시군과 대구시에서 봉송됩니다. 여러 어려움 속에서 개최되지만 타오르는 성화 불꽃처럼 시민의 마음에 희망의 불꽃을 피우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노력한 만큼 안전하고 성공적인 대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미 시민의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전국체전의 성공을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